바라베레 헤로카를로라다 사티카니아 라티투스. 감사드립니다. 마카르티티 두벨 헬블레티티카자. 고린도전서 육 칠 주님과 합한 자는 한 영이로다. 주님과 합한 자는 한 영이에요. 깨달았잖아. 깨달았잖아.
감사합니다.
주여 라티티드헤메하르키아다라디데테세스메치주제레벨라디드라디아. 감사합니다. 카드데지 뒤투라 로테. 감사합니다. 베시투자 라타카리아 라타타 데시투 마리카리아디 드라바드라 라디디 세레메레로츠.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드립니다. 미트랜스웨네 라바디라바디카샤타 바라디 토라 카라 레세세스메세 트랄라 카디알라 바르카드라 레데스 베디 티투다 나르데이 아르데이 유트윈티 메라 헬켄들라 레사스와드 바르카드발라 레드라 레드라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레티토르카.
주여 기도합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고, 주여 미혹받지 않고 오직 성령 인도 받아서 성령 충만 받아서 성령께 자기를 온전히 맡기고 주여 휴거 열차 칠칠칠 타고 주여 저 천국행으로 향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한 사람도 미혹받지 않게 하시고 실족하는 자 없게 하여 주옵소서. 넘어지는 자 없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눈동자 같이 지켜주옵소서. 아라바라티 도나카 아말라리데 아말라리데 게티라말카 에바라시라 할카라 로샤 엘라메테라카라. 주님 말씀합니다. 내가 어린아이도 알 수 있게 쉽게 알려주었다. 어린아이도 알 수 있게. 너희는 영의 사람이야. 내가 영이야. 너도 영이야. 나는 영의 아버지요. 너는 영의 자녀다. 너는 영의 딸이야. 내가 영의 아버지지. 너는 영의 딸이야. 영의 말씀 들어라. 깨달을지어다. 할렐루야. 마귀는 혼에 붙어가지고 속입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너무 간단하게 끝났어요. 메델레 정신이 번쩍 날지어다. 거짓말하는 자는 다 혼에 속한 자요. 혼과 육에 속한 자들은요, 마귀에게 속아서 거짓말도 하고요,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고요. 주님 말씀합니다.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게 하라. 불의를 행하는 자 그대로 불의를 행하게 하라. 악한 자 그대로 악하게 하라. 내버려둬라. 무서운 말씀이에요. 성령이 인도받는 자는 절대로 악을 행치 않습니다. 성령이 인도받는 자는 절대로 악을 행치 않는다. 주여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의 모든 것은 영이 주체가 돼서 행하는 겁니다. 영이 주체가 돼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도 혼으로 영접하면 망하는 거예요. 영이 중심이 돼서 영혼 육이 온전히 영접할지어다.
영이 주체가 돼야 돼요. 영이. 왜냐하면 하나님이 영에게 말씀합니다. 영에게 초청합니다. 혼과 육은 따라갑니다. 누가 깨달으리요? 자기 부인도 혼이 하면 망하는 거예요. 영이어야 돼. 자기 부인. 하나님은 내 영 안에 삽니다. 내 영 안에 살아요. 혼 안에 사는 게 아니야. 나는 죽고 예수로 삽니다. 내 영 안에 예수님이 사셔요. 내 영 안에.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브라함은 영의 사람입니다. 다니엘도 영의 사람이고요. 다윗도 영의 사람이에요. 성령 충만합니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오르다디디도바할카니알라마 쉐마라발카루아다. 감사합니다. 몰살라티토아 도다미티토 발할레레헤레헤르마티토 스타토하니알라 발게르바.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라오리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십니다. 시편 육십삼 팔 절 나의 영혼이 그대로입니다. 문자 그대로 원어상으로요. 네페시, 네페시 영혼입니다. 혼이 아니고 일반적으로 쓸 때는 네페시예요. 영혼, 영과 혼, 혼이 따르는 게 아니에요. 깨달을지어다. 간단하구나, 쉽구나, 재미있구나, 너무나 간단하구나. 그래서 영이 항상 빠지면 안 돼요. 그래서 한글 성경이 정확합니다. 한글 성경 백 점이에요. 원어상으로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릅니다. 네페시, 히브리어 네페시.
이건 혼이 아니고 영혼입니다. 일반적으로 쓸 때는 영혼이다 이거야. 아, 그렇구나. 그래서 시편 기자들은 다 영의 사람이에요. 영의 사람. 영이 깨어서 영이 보고 듣고 해서 영의 사람이라 그런 거예요. 맞습니다. 혼의 사람이 아닙니다. 영이 작동하지 않으면 혼의 사람이에요. 그렇구나. 간단하구나. 진리는 간단해요. 진리는 쉬워요. 어려우면 가짜야 그거. 아이고 어려워. 모르겠어요. 머리 아파요. 그건 가짜야. 자기도 몰라. 소경이 소경이라면 둘 다 구덩이에 빠져요. 그렇구나. 너무나 쉽구나 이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중국 공산당 그냥 후드려 패고 있습니다. 지금 엄마라 디저게 되려고 내 교회 핍박하고 내 백성들 핍박하고. 주님은 내 영혼의 목자예요. 영혼의 영혼의 목자. 아, 남이시디 좋아란다. 감사 감사 감사. 쇼메 하나님의 주와 지적하지 않아봐라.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는 그 주체가 영혼육이 하나 된 이상적인 인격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항상 영이 주체가 됩니다. 영이 빠지면 안 됩니다. 영이 주체가 돼서 섬겨야 됩니다. 그러면 끝나는 것이다 이거야. 할렐루야. 절대 지속하지 않는다. 성경에서 인, 인, 말하는 신령한 자, 즉 영의 사람은 성령의 인도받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육신에 속한 자, 혼에 속하는 자는요, 악령에 인도받든지 자기 혼이 살아서 역사하는 자예요. 기억하라. 악한 영은요, 미혹당하기 쉬운 혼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혼을 공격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하게 하고 하나님 미워지, 미우게 하고 하나님을 미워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영이 가만히 있으면 같이 지옥에 떨어지는 거예요. 정신 차려라. 영은 범죄하지 않는다. 거짓말이에요. 사탄은 청정지역 천국에 있을 때 이미 범죄했어요. 영인데 하나님은 그를 아름답게 창조했는데 영은 얼마든지 타락할 수 있습니다. 사탄의 영처럼. 영이 주체가 되어 사탄을 따라가면 바로 지옥이다. 일반적으로 마귀는 혼을 속이는데 어떤 경우는 영을 삼킵니다. 마귀가 악한 영이 내 영을 삼켜버려요. 주여 주여 이걸 모르면 성경 볼 때마다 그냥 머리 터집니다. 이름이 알려졌어요. 이제 쉽습니다. 백 퍼센트 다 풀린다. 똑같이. 알레티 헤드럼 나라라카디오. 그렇구나, 그렇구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시편 팔십육 편 사 절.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봅니다. 역시 히브리어 원어로 네페쉬, 네페쉬. 혼으로 해석하지 않고 영혼으로 해석합니다. 깨달을지어다. 전부 다 동일합니다. 우리 성경 잘 돼 있어요. 마르게르벨라 주여 라데케디 미타투아타 나피아티데 쇠도. 감사합니다. 마세죠.
시편 백칠 편 구 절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세워주심이로다. 에로 헬라어 모두 다 오너나디 디데바라바베토나마케테라소 네페시 혼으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영혼입니다. 우리말 그대로 맞아요. 메네데 비아리바르디토도나 하카니엘라투스 베네데아리아라로스. 감사 감사 할렐루야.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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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원에 똑같습니다. 그대로 우리말이 정확히 일치하는 거예요. 혼을 얻으리라가 아니고 원어로 푸시케로 되어 있습니다. 헬라 푸시케. 혼으로 해석하면 안 돼요. 영혼입니다. 똑같이. 그대로 우리 영과 혼을 얻으리라. 그런 얘기예요. 혼만 얻는 게 아니야. 그렇구나. 영이 빠지지 않는구나. 영이 주체가 되는구나. 영이 전부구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백 퍼센트 똑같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너무나 쉬워요. 할렐루야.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우리말 성경 백 퍼센트 퍼펙트합니다. 혼이 아닙니다. 원어상으로 네페시. 아, 그러니까 혼이구나. 아니에요. 영혼을 얘기합니다. 히브리어 원어 네페시, 영혼, 혼이 아니고 영혼이야. 네페시 혼자 쓰일 때는 다 영혼입니다. 깨달을지어다. 감사합니다. 하심 밑에 도와로 오르다디 헤드마카 누파달라디 누파달라키에데스 예스 체케트와로 타카 카라디스 트브레로 노타지티레. 주님 감사합니다. 하마시초에나발레베크라카트. 주여 어렵게 알려주시면 못 알아들어요. 쉽게 알려주세요. 너무 쉽습니다. 감사합니다. 재밌습니다. 영은 형체가 있고 혼은 형체 없습니다. 영과 혼은 둘 다 생각합니다. 지정의가 있습니다. 혼은 육적으로 생각합니다. 영은 성령님 인도받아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생각합니다. 그렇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영을 충만하게 해주십니다. 지혜영으로 충만할지어다. 지혜영으로 충만할지어다. 지혜영으로 충만할지어다. 혼적인 사람들은 나는 지혜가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영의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경에 다 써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구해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불평하지 말고 천국은 신청주의예요. 하나님께 구하면 돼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지혜를 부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악에서 떠나면요, 지혜는 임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로서 나와 우리에게 죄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혜입니다. 예수님으로 모든 것을 썼습니다. 말씀 해석도, 말씀 적용도, 말씀 읽는 것도, 말씀 보는 것도 다 영으로 합니다. 영의 눈이 떠져야 돼요. 혼의 눈이 아니라 영의 눈이 떠져야 된다. 영의 눈이 떠질지어다. 영적인 지혜가 있고요, 혼적인 지혜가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구별합니까? 주님이 알려줬어요. 혼적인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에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 있는 곳에 요란과 모든 악한 일이 일어나느니라. 할렐루야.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 영이 받습니다. 우리 영이 지혜로워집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 성령으로부터 난 지혜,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과 거짓이 없어요. 할렐루야. 위로부터 난 지혜는요, 거짓이 없어요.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도 정말 힘든 하루, 주여, 힘든 하루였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예수님 속히 오셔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우리 주님 속히 오십니다. 감사합니다. 메시지 돌라디다 가지야더라 바디가지야더라서. 주여 감사합니다. 마놀라디도나드 하디바리알라발디디르 살아 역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부서지고 깨지고 무너지고 쪼개지고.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수고해 주셨어요. 오늘 힘든 하루였는데 주님이 함께 하셨어요. 고단하지가 않고요. 신나고 재밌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이 함께합니다. 날마다 지혜로워집니다. 날마다 더 영의 사람이 됩니다. 승리했습니다. 이겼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자, 오늘도 주님 꿈나라 주님 꿈에서 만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후성각되어 지켜주세요. 한 사람 한 사람 안수하여 주세요.
아멘.
기억하여 주소서.
아멘.
주님을 사랑합니다. 영에 속한 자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날로 우리 영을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일 분 후에 생방송 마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행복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